안녕하세요. 여진주한의원 원장 여진주입니다. 오늘은 건성두피와 지성두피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건성두피는 건조하기 때문에 나타나는 두피의 특징이 있고, 지성두피는 기름지기 때문에 나타나는 두피의 특징이 있습니다. 그럼 어떤 특징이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건성두피와 지성두피의 가장 큰 차이점은 건조하다와 기름지다입니다. 건성두피는 건조하기 때문에 각질이 들떠서 쉽게 일어나는데, 두피 현미경 사진을 찍어보면 또렷하게 각질이 많이 보이게 됩니다. 또한 건조하기 때문에 샴푸를 하고 얼마 지나지 않아 두피가 당기고, 두피 트러블 중 하나인 가려움증도 건조할 경우 심해지기 때문에 두피가 가려우면서 건조한 경우가 많습니다. 각질이 들떠서 쉽게 일어나기 때문에 머리를 손으로 긁었을 때 각질이 쉽게 묻어나오며 두피색이 탁하고 곳곳에 염증이 쉽게 발생합니다. 건성 두피가 오래되었을 경우 모발이 푸석하고 모근이 약화되어 얇게 성장하는 모발이 많아지게 됩니다. 건성 두피 사진들을 보면 각질이 많고 들뜨며 두피가 건조하고 모공 주변도 벌어져 있거나 각질에 둘러싸여 있습니다. 지성 두피는 기름지기 때문에 각질에 촉촉하게 유분이 배어 두피에 밀착되어 있는 상태로 두피 현미경 사진을 찍어봤을 때 각질이 거의 보이지 않습니다. 유분이 많기 때문에 하루만 머리를 감지 않아도 모발이 기름진 경우가 많습니다. 두피 열감이 있는 경우 열이 피지선을 자극하여 피지 분비량을 늘려서 지성 두피가 되는 경우가 많은데, 이런 잦은 열감 노출로 인해 두피가 붉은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기름져서 두피가 끈적이는 느낌이 있고 피지가 모공 밖으로 배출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지성 두피가 오래되면 모근이 약해지기 때문에 한 모공에서 한 가닥에서 두 가닥의 모발로 자라는 모습을 볼 수 있으며 얇은 모발로 자라는 경우도 많습니다. 지성 두피의 사진을 다시 전체적으로 살펴보면 각질이 유분을 머금어 두피에 밀착되어 있기 때문에 두피 현미경 사진에서는 건성 두피와 비교되게 각질의 모습을 보기 힘들고, 모공 주위에서도 각질이 일어나 들떠있기보다는 유분을 머금고 모근 주변을 둘러싸는 경우가 많으며 두피가 전반적으로 번들거리고 단일모와 빈모공화, 얇아지는 연모화 현상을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건성두피와 지성두피의 사진을 함께 살펴보며 비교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좌측이 건성두피, 우측이 지성두피입니다. 양쪽 사진을 동시에 놓고 보면 지금까지 설명드린 건성두피와 지성두피의 차이점이 더욱 뚜렷이 보입니다. 건성두피는 건조해서 들뜨는 각질이 잘 눈에 띄고, 지성두피는 기름져서 촉촉하게 피부에 밀착되어서 각질이 잘 보이지 않습니다. 건성두피에서는 건조해서 당기는 느낌을 쉽게 받을 수 있고, 지성두피에서는 기름져서 끈적이는 느낌을 쉽게 받을 수 있습니다.
건성두피에서는 건조하면 심해지는 증상인 가려움증이 쉽게 발생하고 지성두피에서는 두피열이나 번들거림 등의 차이가 있습니다. 건성두피와 지성두피 모두 오래될 경우 모발의 생장 환경이 나빠져 모근이 약해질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건성두피와 지성두피의 비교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고 더 궁금한 점 있으시면 여진주 한의원으로 문의주세요. 감사합니다.